거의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현실화하는 5단계 시스템이 있다. 이 시스템은 매우 강력하며 항상 내 마음속에 있다. 이것은 내가 20년 이상 사용해온 방법이다. 이건 정말 강력한 방법이므로 나는 당신이 특히 이 프로세스를 정말 집중할 것을 바란다. 끌어당김 1단계. 5단계 중 첫 번째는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다. 사람들도 대개 여기서 시작하지만 불평만 하고 거기서 끝난다. 그들은 말한다. 나는 세금이 싫어. 난 빈털터리인 게 싫어. 난 숙취가 싫어. 나는 불면증이 싫어. 나는 무엇 무엇이 싫어. 끌어당김 2단계. 그들은 그저 불평할 뿐이다. 하지만 당신은 원하지 않는 것에 관한 이 첫 단계를 이용해서 원하는 게 뭔지 규명해내는 두 번째 단계에 도달할 수 있다. 다시 말해서 당신은 불평을 의도로 전환하는 것이다. 당신이 난 이 고물차를 운전하는데 지쳤어. 이제 더는 이 차를 운전하고 싶지 않아. 라고 말한다면 새로운 의도는 내 의도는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훌륭하게 작동하고 외관도 멋지고 대금도 완납된 그런 차를 갖기를 의도한다. 이렇게 바꾼다. 아니면 첫 단계가 난 외로운 것이 싫어 라면 두 번째 단계에서는 그것을 너는 내 평생의 반려자를 만나기 원한다. 나와 공통된 부분이 많고 만날 때마다 재미있는 데이트 상대를 찾아 연인이 되기를 원한다. 처럼 그것을 의도로 전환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첫 단계에서 규명한 당신이 원치 않는 것을 두 번째 단계에서 역으로 이용하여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정의하는 것이다. 지금 당장 하나를 골라보라. 무엇이든 지금껏 불평해 왔던 것을 찾아보는 것이 첫 단계다. 그리고 그것을 의도로 전환하라. 나는 불행한 것이 싫어. 난 행복할 작정이야. 여기까지가 처음 두 단계다. 끌어당김 3단계.
세 번째 단계는 정화, 즉 깨끗이 청소하는 것이다. 정화는 가장 중요한 일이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 데 있어서 잃어버린 비밀이 바로 이 정화다. 정화는 거의 모든 자기계발 프로그램의 잃어버린 비밀이다. 예외도 좀 있을지 모르지만 내 경험에 의하면 그들은 정화에 관해 이야기하지 않는다. 정화는 반의지, 부정적 믿음, 자신을 제한하는 믿음, 부정적 성향, 그리고 당신을 낙담하게 하고 당신의 최선을 막는 모든 부정적인 데이터, 기억, 프로그램, 마음가짐을 제거하는 일이다. 당신은 그런 것들을 깨끗하게 정화해야 한다. 갖고 싶고 하고 싶고 되고 싶은 것을 이루려면 정화를 해야 한다. 정화가 되면 당신을 가로막는 것이 없으므로 원하는 것을 얻을 것이다. 지금 당신을 막는 것은 오로지 자신의 숨겨진 믿음뿐이다. 난 당신이 그걸 알지 못하거나 느끼지 못하거나 믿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무의식 속에는 숨겨진 믿음들이 있다. 그 무의식적 마음, 숨겨진 믿음의 데이터베이스에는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게 막는 믿음과 제한들이 저장되어 있다. 그래서 5단계 중 세 번째는 그것을 정화하는 작업이다. 끌어당김 4단계. 네 번째 단계에서는 목표를 네빌라이즈한다. 네빌 고다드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작가 중 한 분인데 그는 비밀은 느낌 속에 있다를 포함해 많은 책을 썼다. 사람들은 대개 그를 그냥 네빌이라고 부른다. 네빌화한다 는 의미의 nebilize라는 말은 내가 처음 만들었는데 그것은 당신이 원하는 것이 벌써 이루어졌거나 이미 된 일로 간주하고 그렇게 되었을 때의 실제 경험을 느끼는 것을 의미한다. 그것이 목표를 nebilize 한다는 뜻이다. 당신의 모든 의도에 사용할 수 있게 목표 nebilize 명상을 할 수 있다. 먼저 원하는 것을 고른 다음 그것을 미래 언젠가 얻게 될 것으로 멀찍이 밀쳐두기보다는 그 일이 오늘 일어난다고 상상해보라. 당신은 그 차를 오늘 아침에 갖게 되었다. 오늘 오후에 그 차를 운전했다. 당신은 오늘 오후에 데이트 상대와 데이트를 하며 좋은 시간을 보냈다. 새 직장을 구했다. 오늘 봉급 인상을 받았다. 그것이 실제 오늘 일어난 것으로 느껴라. 그것을 마음과 몸으로 느껴라.
진정 그것을 믿게 된 상태에 도달했다면 당신은 목표를 nebulize한 것이다. 그 의미는 우선 그것이 RAS에 주입됐다는 뜻이다. 당신의 뇌는 방금 온라인 상태가 되어 말한다. 아, 그녀가 그것을 벌써 가졌다고 하니 이제 그렇게 되도록 해야겠네. 그렇게 nebulize 하는 것은 RAS를 활성화한다. 그것은 또한 우주, 가능성의 장, 신성, 하느님 또는 무엇이라 부르든 당신이 속해 있는 그 위대한 존재에게 요청을 보낸다. Nebulize 했기 때문에 이제 당신의 몸은 세상에 이 생각을 내보내게 된다. 이것은 강력하다. 이 방법은 언제든 실행할 수 있다. 잠깐 시간을 내서 성취하기 원하는 바로 그것을 상상해보라. 그게 이루어졌다. 어떤 느낌인가? 난 그것을 원해 라고 하는 대신 단지 그것이 이미 성취되었을 때 어떤 느낌인가만을 경험해보라. 와, 그게 이미 되었다 라고 말할 때 어떤 느낌인가? 끌어당김 5단계. 거의 무엇이건 원하는 것을 실현하는 마지막 5번째 단계는 내려놓으면서 동시에 영감에 따라 행동을 취하는 것이다. 그 의미는 그 일이 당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일어나기를 바라는 것에 대한 중독, 집착, 욕구를 내려놓는 일이다. 이곳이 바로 이것이나 이게 아니면 더 좋은 어떤 것이라고 마지막에 덧붙이는 부분이다. 그래서 당신은 나는 정말로 좋은 차를 갖고 싶다 라고 할 때 원하는 모델이나 색깔이 있지만 이 말의 끝을 이것이나 아니면 다른 더 좋은 것으로 맺는다. 우주가 당신에게 뭔지 더 좋은 것을 마련해 줄 수 있는 여지를 두는 것이다. 마지막 5번째 단계는 전적으로 일이 특정한 방향으로 성취될 필요는 없다는 것에 관한 것이다. 특정한 방식으로 일이 되기를 원한다는 것은 당신에게 어떤 절박감이 있다는 것을 암시한다. 그리고 그러한 절박감은 사실은 당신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는 것을 믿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암시한다. 그렇지 않다면 왜 그에 대해 그런 집착이나 절박감을 가지겠는가? 당신은 더욱더 믿음에서 시작해야 한다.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당신이 받은 영감에 따른 행동을 취해야 할 것이다.
다섯 단계는 내려놓기와 영감 있는 행동을 취하는 두 부분으로 구분된다. 두 번째 부분, 영감 있는 행동의 의미는 당신이 어떤 것을 하겠다는 느낌이 올 때, 영감이나 직관이 올 때, 아니면 가슴 속에서 관련성 있다고 느껴지는 기회가 제시될 때, 그 행동을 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 다섯 번째 단계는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사람들은 종종 영감 있는 행동을 취하는 것을 간과한다. 그들은 그저 앉아서 시각화하고 상상을 해보지만 자리에서 일어나 뭔가 하는 것은 원치 않는다. 내가 발견한 것은 삶은 공동창조라는 것이다. 당신은 당신 몫을 해야 한다. 당신은 에너지를 가진 존재로서 에너지를 가진 다른 존재와 춤을 추는 것이다. 우리는 지금 같이 춤을 추고 있다. 우리의 에너지가 같이 춤을 추고 있다. 에너지끼리 춤을 추기 때문에 우리는 뭔가를 함께 만들 수 있다. 그러므로 당신은 일이 되는 방식에 관한 집착이나 욕구를 내려놓아야 하며 그 다음에는 당신이 원했던 그것으로 인도하는 영감에 따른 행동을 해야 한다. 여기까지가 끌어당김 5단계 공식이다.